고객님, 찾으시던 싸고 좋은 노트북 나왔습니다. 노트북은 다 비싸거나 아니면 문제 있으니까 싼 거 아니냐고요? 아니요. 리퍼 노트북은 얘기가 다릅니다. 리퍼는 쉽게 말해 사연이 있는 정상품을 정비해서 다시 내놓는 제품으로 단순 변심으로 반품된 정상품, 단기 렌탈되었던 제품, 성능은 전혀 문제없지만 아주 미세한 흠집 등으로 상품화가 다소 어려운 것들을 검수해서 재판매하는 제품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성능에 이상이 있는 하자품이나 불량품이 아니라는 겁니다. 단순히 새 제품으로서 다시 판매되기 어려운 것들을 재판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태는 훌륭하면서도 가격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성비가 훌륭해지다 보니 최근 몇 년 사이에 소비자들 사이에서 리퍼의 인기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리퍼 노트북 정말 괜찮냐고요? 인증 refurbish 검수 전문 TTM 리퍼몰의 리퍼 노트북은 대기업 등에서 대량으로 렌탈 또는 전시 사용되었던 것들이 검수 후 재판매되는 제품입니다. 특히 검수는 매우 철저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PC 유통업계에서 10년 이상 근무한 전문가들이 상세한 체크리스트를 기반으로 외관부터 성능까지 철저하게 검증하고 테스트합니다. 모든 항목을 통과한 노트북만이 TTM의 인증을 받아 다시 판매되죠. 이렇게 검수한 인증 refurbish 제품이라고 해도 배송 중 충격에 의해서 불량이 되는 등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TTM은 리퍼 노트북도 AS 보증이 되니까요. 최소 60일에서 최대 1년 하드웨어 보증을 해드리고 그 후에는 브랜드의 공식 센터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유상 AS 진행을 도와드립니다. TTM 리퍼 노트북은 저렴하게 구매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기 많은 LG 그램부터 울트라 PC, 그리고 삼성, 델, HP 등 브랜드 정품 노트북을 합리적인 리퍼 제품으로 지금 만나보세요.